그래도 광주에서 상징적 장면은 저는 문재학 군 어머니이셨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이재명 후보를 굉장히 아들처럼 생각하는 느낌이 있잖아요.
이재명 후보의 왼손을 잡고 계신 분이 김길자 어머니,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 동호의 실제 주인공 문재학 5.18 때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도청 앞에서 같은 광주상고 1학년인 친구랑 나란히 거기서 죽습니다.
예.
호적으로 64년인데 이재명 후보가 64년생이에요.
아, 그 또래가 아주 비슷하구나.
네.
그러니까 이 김길자 어머님은 자꾸 내 아들 이렇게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를 안아주는 지금 그 장면이죠.
아, 그 짠. 예. 이번에 전일빌딩 후보가 갔을 때도 그 입구에서 이렇게 안아주는데 왜 이런 거 있잖아.
그렇죠.
전라도 정서 아는 사람 알지 모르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고향 내려가면 엄마들이 그렇게 안아줘요.
그렇죠. 그러면서 아이고 고생했다 등 두드려주고
반갑다고 안아준다고. 어이 고생했다. 어떻게 내려오느라고 고생이 많았다 하고 이렇게 안아주잖아요.
엄마가 안아줘요?
도시생활하느라고 고생 많았다. 이.
저는 이렇게 봅니다. 지금 이 TK 출신 첫 민주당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은 TK나 부울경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이 잘해버리면 저는 그 민주당의 영토가 확 넓어질 거라고 보는데 광주가 보증한 거잖아요. 이재명 후보라고 하는 사람을. 그런 면에서 광주의 어떤 염원을 안고 정치 잘했으면 좋겠다. 잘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